터키 이스탄불 비가 와요. 우와, 이거 나무 예쁘다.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됐나 봐.
Good morning.
Hi. Hi, good morning. Is it breakfast now? Okay, thank you. 현재 시간 터키 시간 아침 일곱 시. 저 와이프는 세 시에 일어났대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이 중동 국가가 저랑 시차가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한국에서 생활하는 시간 그대로 가지고 오면 여기서는 일반인들이 <laughs> 활동하는 시간이 된다. <laughs> 두바이 갔을 때도 그렇고 두바이 시차 다섯 시간, 여기 여섯 시간. 그냥 딱이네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터키 아침 식사를 되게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좋은데?
와, 이게 저희가 사랑하는 터키 아침입니다. 근데 얘는 올리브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해가 좀 떠서 예쁘네요. 여기 그냥 공항 근처에 있는 싸구리 호텔인데 어제 밤에 도착해서 오늘 바로 이즈미르로 비행기 타고 넘어가야 돼서. 이거야 이거.
홍합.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많이 왔었나 봐. 이야, 이게 원래 더러워서 현지인들 잘 안 먹는데 여기는 잘하는 집이라고 식당이 아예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와, 이거 홍합밥 보이세요? 초점이 왜 날 잡지? 홍합을 잡아. 아, 여기다 레몬을 쭉 짜가지고. 옛날 추억의 맛보다 맛이 없긴 하네요. 옛날에 개맛있었는데 진짜 그렇게 맛있진 않네.
카레 향이 나지?
카레향, 후추향 막 엄청나네. 진짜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추억의 맛이 많이 보정돼 있네. 추억이 너무 많이 묻어있어. 아니야, 맛있어.
어?
음.
안에 따뜻한 게 맛있나 봐.
이거는 생선튀김. 무슨 <laughs> 생선인지 몰라. 집에 가서 찾아봐야 돼.
응, 맛있어.
뼈 없어?
어?
뭐냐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응. 고등어 같은데? 고등어.
고등어야?
그런 거 같은데? 지금 봐봐.
엄청 맛있네?
뒤에 등푸른 생선이야.
음.
얘네 고등어 케밥 있다고 봤거든, 메뉴에.
음, 아, 겁나 맛있네?
응.
많이는 못 먹었는데 딱 이 정도면 적당하게 먹은 거 아닌가 싶네. 아, 맛있다. 여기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두바이 초콜릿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 팔고 있어. 아, 이거 맛있겠다. 뭔지 몰라도.
요거트 아닐까? 라이스 푸딩 그런 거 팔았었는데, 여기 원래?
아, 그랬나?
여기 자체 라이스 푸딩하고 위에 물담배. 와, 이거 진짜 추억의 물담배.
그래, 이것도 많이 했지. 이거 오지게 빨았지 진짜. 진짜 엄청 했었는데 여기 애들이랑.
막 진짜.
아, 춥기도 지금 너무 추워요. 여기가 지금 몇 도냐? 지금 팔 도밖에 안 되거든요. 한국보다 더 추워요. 아, 여기도 왠지 문어 요리가 맛있을 것 같아.
아,
아, 너무 예쁘게 나온다. 진짜 터키 있을 때 물처럼 먹던 터키 차, 차이. 근데 지금 설탕을 제 기억에는 엄청 넣어서 먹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기억이 안 나요. 먹어봐야 할 것 같아.
음,
넘어가야 돼?
너 먹었던 것 같아.
맞지? 내 기억에 각설탕 두 개씩 넘어갔어 이거.
어.
Good morning입니다. 어제 이즈미르 도착하고 지금 아침에 일어났어요. 어제 홍합밥도 먹고 먹고 싶은 거 좀 먹고. 저기 보이는 저게 옛날에 항구였어요. 페리 타는 항구였는데 지금은 무슨 백화점? 뭐 이런 거 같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저기서 페리를 타고 저쪽에 보이는 저 도시, 저기가 카시아카인데 저쪽으로 넘어갔죠. 옛날에 대학생 때 여기 봉사활동 왔을 때 저 산 꼭대기쯤에 있는 진짜 버스 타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가야 되는데 학교가 있어요. 저소득층 애들 다니는 학교, 학교라고, 학교인가? 그냥 학교라고 하죠. 뭐 거의 교육시설 비슷한 건데, 그쪽에서 옛날에 와이프랑 같이 봉사활동을 빙자한 애들이랑 공차고 놀기를 했었죠. 아, 너무 좋다. 여기 이즈미르가 약간 뭐랄까, 한국으로 따지면 부산이랑 대전 정도를 합쳐놓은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가 터키가 주요 대도시들이 이제 일단 어, 이스탄불 있고, 앙카라, 수도 앙카라 있고, 그 다음 삼선 도시, 삼선 도시, 이선 도시가 바로 여기 이즈미르입니다. 여기가 일단 지진이 많이 나는 데예요. 불의 고리여가지고 지금 건물들이 다 부셔졌다가 새로 복원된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지금 저 앞에 약간 성처럼 생긴 저 건물은 복원이 안 돼가지고 지금 사람이 아무도 안 살고 아무도 입주 안 해 있는 것 같거든요. 어제 밤에 보니까 그런 건물들도 꽤 있고 조금 약간 아픔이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발전이 좀 더뎌요. 원래 저 예전에 오늘 아, 저희 숙소 여기 메리어트인데 예전에는 메리어트도 없었어요. 지금 물어보니까 생긴 지 삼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알산작이라고 이 도시, 이 도시가 아니라 이 동네가 원래 제가 알기로는 제일 메인 스트리트인데 지금 대충 보니까 저 바다 건너편에 카시아카 저쪽이 더 지금 발전된 것 같거든요. 고층 건물도 더 많아지고 저쪽 원래 고층 건물 거의 없었는데 약간 부촌 느낌이 나긴 했어요, 저쪽이. 이십 년 전에도. 아무튼 오늘 영상 인트로는 이쯤 하고 와이프랑 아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저거 진짜 많이 타고 다녔는데 트램. 여러분, 황당한 사실이 뭔지 아세요? 트래블 월렛이랑 제가 쓰는 젠카드라는 게 있는데 유럽 거. <laughs> 여기서 현금 뽑잖아요? 그러면 지라트 은행인가? 거기 지라트 에이티엠 빼고는 저기 있다. 지라트 저기도 있네. 저 지라, 아야, 저기 에이티엠 있네. 두 개 있다. 아, 미친. 아, 어, 하여튼 지라트 은행이 아닌 다른 은행들, 뭐 터키 은행 이런 데서 뽑잖아요? 그러면 수수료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내가 뽑고자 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가 수수료예요. 오십만 원 뽑으면 수수료 오만 원 내야 돼. 진짜 미쳐버린 또라이들이라고 볼 수 있죠. 야, 저기 또 있어.
색깔 봐.
이게 내 가로수가 그냥 이거네.
아니야.
어, 이렇게 실하게 열린다고?
아, 이렇게 자연 상태로 노란색 될 때까지도 냅두는구나 그냥. 아, 오렌지인가 이거? 아닌데, 오렌지 나무가 아닌데. 저희 맨날 이거, 이거 먹고 연명했어요. 근데 막 지겹게 먹은 게 아니라 맨날 매일매일 맛있게 먹었었지. 아이란은 필수지. 맛있겠다. 그럼 치즈 넣어야 돼. 치즈가 짭짤한 게 엄청 맛있네.
정말. 깨빵 고소하네.
맛있다. 역시 얘네는 빵이 맛있어.
약간 베이글 같아.
응?
베이글. 밀도 엄청 높은 베이글.
어, 맞아. 졸려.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심심하다. 올리브랑 먹어야 되겠는데 그거? 이거를 시켰습니다. 너무 달아서 머리통 깨지는 맛. 어, 피스타치오 가루 뿌려져 있다. 이거와 우리의 차이. 어, 쿠키 두 개 서비스로 주셨어요. <laughs>
어, 얼마 나왔어?
만 원 딱.
오.
만 원이면 진짜 싸네 여기는. 진짜 싼 건 아닌데 사실
어제, 우리 어제 먹은 차이가 얼마였어?
이천 원이었잖아.
이천 원.
그럼 엄청 싸지. 뭐 먹니 너? 칸갈 같이 생겼다.
오, 이쁘게는 생겼네.
어, 아, 얘네 전통게 있잖아, 칸갈.
그거랑 섞여.
알산작 페리 타는 곳입니다. 여기서 페리를 타고 카시야카로 고고싱인데 페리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신용카드 결제로 들어올 수 있어요. 카드 찍고 저기로 들어와서 여기 대합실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페리가 오는데 얼마 걸린다고?
이십 분 기다려야 돼요.
아, 진짜? 방금 떠나가지고 이십 분 기다려야 됩니다.
막 있나? 설마?
어, 제발 바퀴 있어야 되는데.
좋아졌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좋아졌냐? 홍콩에서 타는 거보다 더 좋은데? 좋긴 하네.
어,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 맞아?
카시야카에 왔습니다.
우린 가면 걸어갔을 텐데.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 근데 공원 쪽에 있었어, 내 기억에. 그러게. Hey.
Hey.
<laughs> Hi. Hey, I have a question. What if I don't get off the boat? Just sit there forever?
Ee, Turkish ya.
<laughs> Okay.
No English. Türkçe biliyor musun?
Bilmiyorum.
<laughs> Allah.
<laughs> Oh, no, no.
Ben de biliyorum. <laughs> Siz Çin, Japonya, hayır Güney Kore.
<laughs> Sorry. Güney Kore. 어.
İyiymiş ya. Bak bu arkadaş İngilizce biliyor. E English.
아, okay. <laughs>
Bekle orada. Karşıya mı geçeceksiniz? O buradan oraya.
Okay.
Bak geçelim bari.
Now? Hello.
Ay, ay,
<laughs>
English. Atakan.
Hey man, I I I have a question.
Bu Turkish e, people Atakan. Atakan.
Atakan?
Atakan.
Oh, Atakan.
Baki.
Okay, Baki?
Baki. Bu İngilizce biliyor. Ato Influencer. Influencer, TikTok influencer.
Influencer? YouTuber.
Oo, valla.
<laughs>
Bak.
Ee, ben TikTok influencer. Şöyle.
Uh-huh. Sorry, I don't have TikTok.
Ee, bak.
Billion?
Ben. Aa, bak.
Wow.
Ben. I am.
Ah, only fifty million.
Oo, elli. Oo. Çok iyi ya.
Bitcoin.
Bitcoin şeyleri ha.
Yeah.
Aa, ben de influencer TikTok üç yüz yetmiş iki.
Nerede o?
Ha, ben de öyle.
Nice, nice.
<laughs> Siz ben gerçek konuşamıyorum ki ya.
Oh, where's your friend?
yüz dolar al gari. Biz
Huh? I have a question.
bunu paylaşacak mısın?
Huh?
Bunu paylaşacak mısın?
Yeah, yeah.
Ha. <laughs> Türkiye'den selamünaleyküm. <laughs> Biz gidiyoruz.
<gasps> Okay.
Siz nereye gidiyorsunuz?
I don't know. We go to park?
Ha, park.
Yes.
İyi, çok memnun oldum.
Thank you.
<laughs> Allah'a emanet. <laughs> Hadi görüşürüz. Hadi görüşürüz.
Bye bye.
Hadi bay bay.
Bye. 여긴 우리가 좋아했던 공원입니다. 여기 모칠레로 유튜버 거기서 나왔었는데 그 친구 여기서 한 달 살기 했었거든.
한 달 살기 평화롭지.
한 달 살기 딱이지 여기가 진짜. 이즈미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Çekeceğim.
미쳤다 이거.
Evet.
이게 뭐야?
참치.
이게 참치야?
Bu, bu. Bunun komple.
아, yellowfin tuna네.
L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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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p. Bunun komple çekeyim mi? Sana.
개미?
Ha?
Türkçe bilmiyorum.
Vereyim. Çek sen çek.
<laughs>
Vodata yapayım.
와, yellowfin tuna.
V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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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y.
이거 이거 이거.
Bak.
Teşekkürler.
Sen?
Yes please, hoş geldiniz.
One tres.
Hi.
Welcome.
Hi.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laughs>
Thanks.
뭐 여기 신발 짝퉁을 파네. 건물 안에도 있나 보다. 보장된 맛. 여기 카페 아닌데 고양이가 자리 차지하고 앉아있어. 아주 황당하네. 고양이가 저러고 개뻔뻔하게 그냥 저기 앉아있어요.
어!
어, 쟤 도망가는데?
먹었어. 아니, 먹었는데?
어, 저, 제가 왕건이 물고 가는데?
어, 그랬어? 오, 기절이네.
어? 얘가 나, 나한테 속았어. 봐봐.
어.
<laughs>
오, 받았어.
속았어. 오. 와, 지진 때문에 이거 건물 금 간 거 보세요. 난리 났다. 야, 저긴 떨어졌다. 와, 진짜 좀 위험하겠는데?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와, 이건 건물 되게 오래됐을 텐데 아깝다. 오늘은 이십 년 전에 먹었던 바로 그 식당 도유란. 여기 이 층에서 먹었었는데 아까 우리가 이십 년 만에 갔던 가게는 여섯 시인데 문을 닫는다고 해서 그 가게에서 추천한 아이페크라는 가게에 왔는데 여기 되게 괜찮네요. 영어 메뉴도 있고 직원이 영어도 잘하고. 샐러드가 근데 왜 이렇게 거창하게 나오냐? 호두랑 오이, 셀러리, 토마토, 파프리카. 야씨, 오지게 크네.
양 엄청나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게 지금 소스가 뭐 켄트릭? 뭐 엄청 맛있네요. 이거는 가지 안에 고기 들어있는 건데 이것도 꽤 가끔 먹었었지? 그리고 고추 구운 게 엄청 맛있잖아. 고추 구운 게 되게 맛있어요. 형 간다, 안녕. 잘 있어. 어? 거기 위험해.
따뜻하거든, 지금 햇빛.
아, 거기 왜 앉아? 간다. 쳐다도 안 보는 거 봐. 이즈미르의 유일한 관광지 클락타워. <laughs> 짜잔. 이게 아마 되게 오래됐을 거예요. 백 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바로 옆에 오래된 모스크도 있고. 저 시계가 맞는 건가? 오, 놀랍게도 시계가 맞아요. 물이 나오나? 물 안 나오는 것 같죠? 오, 물 나온다, 미친. 인정?
Excuse me, what the jeans? Huh?
어?
You got the jeans.
No, thank you.
I can help you?
No, no, no. No.
No, thank you.
여기는 터키 십 대 피데 맛집이라는, 완전 시장 안에 있어가지고 찾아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피데.
너무 복잡해. 시장이 골목이 너무 좁, 골목골목 좁아가지고 길 찾기가 힘든데 지피에스가 잘 안 돼요. 여기는 시장 이 층입니다. 피데가 화덕에다가 피자처럼 구운 건데 진짜 많이 먹었죠. 근데 얘네 음식 특징이 얘네가 먹는 빵들이 그런 빵이 됐건 뭐 이런 조리된 음식이 됐건 간에 밀가루인데 속이 안 쓰려요. 계속 먹어도. 이것만 먹어도 밥 안 먹고. 이거 아까 시장에서 산 뭔지 모르는 이거 그냥 손으로 먹어야 되나? 와, 이거 봐.
뭐지?
이거 먹는 거는 맞냐?
오, 그러게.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음.
뭐냐 이거?
뭐야? 땅콩 맛도 나.
어. 와, 입에서 녹아 없어지네? 와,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거 뭐냐?
뭐지?
이거는 한국에 사가야겠다. 맞지?
안 상할 것 같아, 잘. 어, 애들 먹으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음. 특히 십 대 피데 맛집의 피데 비주얼. 와, 엄청 부드럽네.
빵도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진짜 맛있네. 여기서 한 개씩 먹어봐도 된다고 해서 차랑 먹고 싶은 거 지금 한 개씩 골라가지고 먹어볼 겁니다. 야, 밑에 시럽 깔린 거 보세요. 딱 봐도 당뇨 터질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요만큼만 먹어보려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싶었으니까 이거 먼저 먹어보자. 아, 그래, 이거야. 이 질감이야.
맞나?
설탕에 한 삼백 일 절인 약과 느낌?
<laughs> 삼백 일이야.
그러고 보니. 와, 얘는 부셔졌어.
화석이네?
어떡하냐? 파괴됨. 얘는 삼백 일 넘었어. 야, 얘도 미쳤어. 얘는 천 일짜리인데? 거의? 무게가 달라. 야, 더 시켰으면 죽을 뻔했다. 너무 달다. 여기가 이즈미르에서 제일 오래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이래. 백 년이라는데 백 년 전에 엘베가 있나? 그걸 모르겠네요.
어, 천구백칠 년에 만들어졌대.
천구백칠 년? 백 년이 넘었네? 백 년이 넘은 엘베가 있는 곳이래요. 근데 지금 기사 아저씨가 택시 타고 왔는데 완전 초베스트 드라이버라 엘베를 skip하고 꼭대기로 왔어요. <laughs> 여기입니다. view가 미쳤어요. 여기 카페도 있고. 아까 디저트 먹지 말고 여기서 먹을걸. 여기 이즈미르 시내 전경이 보입니다. 저 반대쪽에 카시야카까지 보이고. 와씨, 높다.
어? 없네.
우리 공중에 떠 있는 거야? 설마? 올만했다. 솔직히 여기 아까 시장에서 택시 잡아 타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래 기다렸거든요. 와, 이거는 할만했네. 백 년 된 엘베.
아, 눌렀어야 됐네.
열렸어.
음.
문 바로 수동. 좀 무섭긴 하다. 살짝 무서운 부분.
아, 승차감 좋은데? 저를 타고 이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야, 무슨 성 같다.
이쁨 받고 있어.
아, 이게 카페 거리구나.
아,
엉멍아.
Ayağım işemişliği var yani.
엉멍아.
우와, 너무 예쁘게 생겼네?
골댕이, 갤. 안 왔어. 날 싫어했어. 아, 이게 그 카페 거리 말한 거구나.
소박하네.
그냥 동네 예쁘다. 잘 해놨네. 이 가수가 유명하다며.
어,
얘 또 난리 났어. 얘네는 뒤집기가 그냥 아예 전문 기술이니? 어? 왜 뒤집어? 아, 이게 여기 왔던 유명인들이구나.
그런가 봐.
아, 아까 떨어뜨렸잖아. 빠져 떨어졌잖아.
아, 그게 그거야?
어. 토마토. 이게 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약간 토마토.
어, 토마토 베이스네. 아, 너무 비슷한 걸 시켰나? 근데 이게 구운 거보다 난 나을 것 같아서 구운 거 너무 많이 먹어서.
음,
매콤하네.
그래?
음, 맛있다.
얘는 안 매워. 이거는 약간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을 위해 만든 닭볶음탕?
음,
어, 그래도 얘도 막 버섯이랑 뭐 많이 들었어, 채소가.
이거 맛있는데?
그래?
음, 국물을 퍼먹어야 돼.
나는, 어,
빵에다가 해갖고
응.
같이 해서.
예.
Very good. 감시하는구나.
어, 계속 확인하셔. <laughs> 어딜 가도 확인하셔.
그러니까
얘네가 이상하게 먹나.
이스탄불은 안 그럴 텐데 진짜 어딜 가든 확인하네.
응.
이 새끼들 잘 먹고 있나. <laughs>
Thank you.